네, 안녕하세요. 이규호 모아름 모발이식센터 이규호 원장입니다. 현대 모발이식은 자가 모발이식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모발을 뽑아서 이제 탈모가 있는 쪽으로 이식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모발이식의 역사를 보게 되면 예전 1970년대, 80년대 이때부터 인조 모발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인공 합성 모발들을 이용해서 이제 모발 이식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하자면 prosthetic hair fiber 또는 artificial hair fiber라고 하는데, 모발을 대체를 할 수 있는 그런 섬유 조직과 같은 모발들을 만들어서 이식을 했는데, 이것은 자기의 모발을 아낄 수 있고 또 심을 때 또 간편하게 이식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식이 시도가 되고 많은 사람들이 또 실질적으로 이식을 받았었습니다. 당시에는 이제 이탈리아와 일본의 두 회사가 이 제품들을 이제 시판을 하고 또 시술을 하게끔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결과는 사실 좀 참담했습니다. 왜냐하면 부작용이 너무 컸던 거죠. 우리가 두피에다가 이런 인조 모발, 인공적으로 만든 합성 모발을 이식을 하게 되니까 이제 이물질 반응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염증이 생기고 심은 그 인조 모발을 따라서 이제 터널이라고 하죠. 이렇게 섬유화가 되면서 조직이 이제 흉터 조직으로 바뀌는 거죠. 그렇게 됨으로써 전체적으로 두피 상태가 이런 흉터 조직이 되면서 망쳐져 버리는, 아주 피폐해져 버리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됐습니다. 일본 회사가 만든 인조 모발도 있었기 때문에 가까운 일본에서 시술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분들이 가서 이식을 받았는데요. 그 중에 한국의 유명한 남자 연예인분이 가서 이식을 받았는데, 결과는 이식했던 그 인조 모발을 다 제거를 해냈어야 됐고, 그리고 두피 자체가 흉터 조직으로 다 바뀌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자기 모발을 이용한 그 모발 이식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돼버렸다는 그런 안타까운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이후에 이런 문제점들로 인해서 미국 FDA에서는 1983년에 이 인조 모발과 인조 모발을 이식하는 기구들, 이런 것들의 사용을 법적으로 금지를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그 이탈리아의 이 인조 모발 회사에서는 이러한 문제점들, 그러니까 부작용을, 거부 반응을 줄일 수 있는 섬유 재질들을 계속 개발을 하면서 결국에는 바이오파이버라는 그 이름의 새로운 제품들을 출시를 하고 유럽 인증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모발들이 효과적이고 안전하다, 이런 광고를 내면서 이제 시술자들을 유혹을 하고 있는 것이죠. 실질적으로 예전에 이름이 artificial 또는 prosthetic, 약간은 좀 뭔가 이질적이고 거부적인 그런 이름이었는데 앞에 바이오라는 걸 딱 붙이니까 사람들이 이제 아, 굉장히 이거는 혁신적일 것 같다, 그런 부작용들이 정말 없을 것 같다, 효과적일 것 같다, 이런 느낌들을 가지게끔 만든 거죠. 결국에는 이제 국제모발 이식 학회에서 2021년도에 여기에 대한 입장들을 표명을 합니다. 그래서 2020년도 미국 FDA에서 발표한 내용들을, 그 금지 조항들, 금지 내용들을 우리는 지지를 한다. 그러면서 이 인조 모발의 사용을 반대한다라는 입장을 표명하게 됩니다. 결국 이 이탈리아 인조 모발 회사는 최근에 지금 미국 FDA에 다시 이 인조 제품을 사용할 수 있게 해달라 사용 승인을 요청한 상태인데, 현재는 이제 미국 FDA에서 이 요청이 지금 계류 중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이제 전문가들의 그런 우려스러운 반대의 입장, 또 FDA의 반대의 입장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 인조 모발의 이식은 현재 실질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시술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외국의, 특히 유럽 쪽의 모발 이식 의사들이 이제 이러한 인조 모발의 그런 부작용들을 최근에도 이렇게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우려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죠. 그렇지만 이런 현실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꼭 이 인조 모발의 시술이 이루어져야 한다면 반드시 우리가 고려를 할 사항들이 있다라고 권고사항을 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환자에게 이 제품의 이 인조 모발의 모든 정보들, 특히 부작용과 관련된 정보들을 확실하게 알려주어야 하고, 또 이에 대해서 동의서를 받아야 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적응증을 잡을 때 정말 고도로 진행된 탈모여서 뒤쪽에 채취할 모발이 없는 경우, 또는 흉터성 탈모인 경우, 그리고 원형 탈모와 같은 이런 특별한 케이스 경우로 일단 적응증을 좀 제한을 하자. 그리고 시술을 한다면 작은 부위에 테스트를 하도록 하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모든 비용들은 환자들에게 프리로 해주어라. 이렇게 권고사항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사람의 몸은 외부 물질, 이물질에 대해서 아주 민감하고 배타적입니다. 그래서 사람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모발을 이식을 받는 동종 모발 이식이라고 하죠. 동종간 모발 이식도 그런 거부감과 또는 그런 배척 때문에 사실 현실적으로 이루어지기 어려운데, 이물질을 이용한 모발 이식은 아직까진 안정성이라는 측면에서는 좀 부족하다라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 봐야 됩니다. 부작용을 많이 개선했다라고 하지만 아직까지는 많은 데이터들이 필요로 하고, 또 많은 전문인들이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는 그 시점까지는 여러분들이 이 인조 모발 이식에 대해서는 조금 더 거리를 두시는 것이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